아무 일도 다 상관할 필요가 없습니다.
管什么呢？
무엇을 상관하는가 하면 바로 생사를 상관합니다.
就管生死，生死，生，
태어남에 대해서 사람들은 좋은 가정에 태어나거나
人家听要生，或者生的很好，嗯，家庭很美满，看着是快乐，这是不长 的了。
가정이 원만하거나 잘 태어났다는 것을 듣거나 행복한 것을 봅니다.
不论多富 贵的家庭，
이런 것들이 사실상 길지 않습니다. 아무리 부귀한 자, 가정이라 하더라도
对，你看看，如果是大家观察时候，他那不清净的现象，
여러분 보십시오. 만약 여러분이 관찰을 할 때에 그 청정하지 못한 현상들입니다.
要是佛是很清净的，法力清净。
부처님은 아주 청정하십니다. 법력이 청정합니다.
看看各国的总统，
각 나라의 영도자들을 보십시오.
过去有皇帝，看看那些皇帝，
과거의 황제들을 보면 그 황제들도 그들의 고통을 볼 수가 있습니다.
你看见他那个痛苦，嗯，他们以为是快乐，
그들은 엄청 행복한 줄 알지만 아주 아주 고통스럽습니다.
是痛苦， 非常痛苦，一天的整的焦头烂额的，
하루 종일 골치가 아픕니다. 권력이 있지만 마음대로 안 됩니다.
有权利，权力使不上，啊，像刚才说的，病他使不上，
방금 말했듯이 병 또한 마음대로 안 됩니다.
不是由你心里想的，
내 마음대로 생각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往往的最初开始时候
보통은 최초에 시작할 때는 인입니다.
是因，哈，跟那结果时候才看到了，
결과가 감응해서 나타날 때에야 비로소 볼 수가 있습니다.
特别苦，
특히 고통스럽습니다.
特别苦。现在呢，我们大家都要听法、出家，
현재는 많은 불자들이 불법을 듣고 출가를 합니다.
是很苦，怎么苦呢？
아주 힘들고 괴로운데 어떻게 괴로운가 하면 우리는 세간의 즐거움을 하나도 누리지 못합니다.
咱们 世间的快乐，咱们一样都没享受到。世间的苦，咱们都在受。
세간의 괴로움은 우리 모두 또 받고 있습니다.
但是我们这有个乐，
그러나 우리가 여기에 기쁨이 있습니다.
这个乐是究竟的，叫了生脱死。
이 기쁨이야말로 구경의 행복인데 생사를 요달했다고 말합니다.
了生脱死就乐了，
생사를 요달하면 기쁩니다.
没有烦恼，把烦恼转成菩提，
번뇌가 없습니다. 번뇌가 바뀌어 깨달음이 되었습니다.
把虚妄的假象转成真字。
허망한 가상을 진정한 지혜로 바꾼 것입니다.
我们幻化的肉体修成了法身，
우리의 환화인 육신을 닦아서 법신을 성취했습니다.
到那个时候，你产生 了无穷无尽的力量，一切都是清净的。
그때가 되면 무궁무진한 힘이 생겨납니다. 일체가 다 청정합니다.
因此，这样来认识，认识什么呢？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알아야 하는데 무엇을 알아야 하는가 하면 법신을 알아야 합니다.
认识法身，认识自己那个智，
자신의 그 앎을, 지혜를 알아야 하는데 지를 구합니다.
求智，这个智 就是智慧。
이 지는 바로 지혜를 말합니다.
这个智要认识什么境界相呢？
이 지가 어떤 경계상을 알아야 하는가 하면 일체가 다 공하다는 것입니다.
一 切都是空的了，你放不下，空的了，空的。
내려놓지 못한다고 말하는데 다 공한 것입니다.
在你痛苦当中，你观想痛苦是什么样子，什么性体？
고통 가운데에서 고통이 어떤 모습인지를 관상하십시오. 어떤 체성인지를 관하다 보면 통증이 사라집니다.
当你观观的时候，它就不痛了。有觉觉痛，无痛痛觉。
유각각통이요 무통통각이라 했습니다.
观察这个觉性，
이 각의 성품을 관찰합니다.
观察这个不痛的觉 性。
이 통증이 없는 각의 성품을 관찰합니다.
当你看不 破、放不下的时候，你静下来，思维思维，找找这个事情、这个事情的本末因缘结果，这么一找啊，事情没有了。
여러분이 미련을 못 버리고 내려놓지 못할 때에는 마음을 고요히 가라앉히고 사유를 해보십시오. 일의 본말의 인연과 결과를 찾아보십시오. 이렇게 찾다 보면은 이 일이 공에서 없어집니다.
这是看破的方法，只是看破的方法。
이것이 통찰, 간파하는 방법입니다. 겨우 간파하는 방법인데 진정코 그 경계에 도달하고 증득해서 간파해야 합니다.
当你经达到了、证得了，都破。这种道理呢，要给一切 众生说，悉为开示无余隐， 别遗漏，别隐瞒，
이러한 도리를 일체 중생에게 설해야 합니다. 다 보여주어서 남기거나 숨김이 없어야 합니다. 널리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다 깨달아 들어가게 합니다.
普使众生同悟入，让一切众生都明白这种道理了，那一切众生不都解脱了吗？
일체 중생이 다 이 도리를 명백히 알면 일체 중생이 다 해탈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해탈하면 성불한 것입니다.
解。